나 뚫는다. 안 뚫리는데? 스태프 only래. 아, 어쩔 수 없다. 난 못 간다, 얘들아. 이게 인형을 만들던 장난감 공장에 들어가는 그런 내용입니다. 파피플레이타임 챕터 1 new game 갈게요. <laughs>
You are about to see the most incredible doll ever invented.
이 아저씨는 뭐지?
Her name is Poppy, and she is the first truly intelligent doll in the world. A little girl can talk to her.
뭐야, 화질이 이게 맞아요?
Poppy gives her answers. She is the first doll actually able to have a conversation with a child. Just watch.
Poppy Playtime!
Poppy's as lovable as a real girl, and she talks like one, too.
뭐야, 귀엽잖아.
Hi, my name is Poppy. I love you.
파피.
Can you help me polish my shoes?
Why, of course, Poppy.
어머,
Just like a real girl, Poppy always wants to look her best.
신발도 닦아줘야 돼? 아, 귀엽다.
Perfect. Thank you.
Her hair is sturdy and won't come out when you brush it, and smells just like a poppy flower. Is there anything else you'd like to say, Poppy?
I'm a real girl, just like you.
Wanted to see how all of the nation's favorite toys were created, Playtime Co. is now offering factory tours at just $2.99 a person. An entire hour in the most magical toy factory on earth.
오.
What are you waiting for? We can't.
근데 왜 이 친구는 양귀비일까? 치명적인 매력을 가진 파피플레이타임. 10년 전에 이미 다 사라졌다고 생각하겠지만 우린 아직 남아있대. 꽃을 찾아보래. 양귀비 꽃인가봐요. 근데 귀엽게 생기지 않았어? 되게 옛날에 내가 만든 오므라이스 닮았어. 어렸을 때 내가 만든 그 오므라이스에 케첩 뿌려놓은 그런 인형을 닮았어요. 이건 뭐지? 야, 여기 진짜 무섭게 생겼다. 잠깐만. 야, 잠깐만. 저기 좀 무섭게 생겼는데? <laughs> 저기 가야 되나? 아, 저기 힌트 있을 것 같은데? 아이씨, 이거 가야 되나? 이건 뭐지? 어, 깜짝이야. 이거 뭐야, 이거. 애기야? 애기? <laughs> 잠깐만, 손이 움직였어. 와, 진짜. 잠깐만, 왜 손이 움직여? 아, 잠깐만, 너무 무서워. 손이 움직였어요. 잠깐만, 기어다녔는데 손이? <laughs> 못 가겠어.
<laughs> 무서워. 빨간색, 노란색, 분홍색, 초록색? 빨간색부터 시작해서 초록색으로 끝나란 소린가? 빨노 분초? 퍼즐 게임이라 했으니까 빨, 노, 분, 초. 오, 맞았어. 뭐지? 이게 뭐지? 이거 무서운데? 넣어보자. 플레이타임 그랩팩이래요. 내가 이렇게 장착을 할 수 있는 거야? 늘어나는 손이래요. 잡을 수 있대. 끌어올 수 있대. 어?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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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어! 내 팔! 이제 칼 줘. <laughs> 칼 어딨어, 이제? 칼 내놔, 무기 내놔, 총 어딨음? 무기 줘야지. 이건 원래 기본인 거고, 무기 내놔, 이제. 아, 아무리 봐도 야, 잠깐 저긴 거 같지 않냐? 잠깐만, 오른쪽 방 했고 왼쪽 방 했으니까 저기밖에 없는데. 아, 웰컴이라고 하는데 얘 지금 이 오므라이스가 지금 날 속이고 있는 것 같아. 이 비웃고 있는 게 마음에 안 들어. 얘가 지금 날 속이고 있는 것 같아. 여기 가면 왠지 귀신 나올 것 같거든. 하, 이거 딱 봐도 왠지 이거인 것 같지 않아? 아, 이렇게? 아, 나 근데 아직 잠깐만요. 아, 브금. <laughs> 브금 그러지 마. 어? Welcome. Welcome 오므라이스. 아니, 근데 이거 기획과는 다른 상품 아닌가요? 아니, 기획은 이렇게 귀엽게, 어? 이렇게 귀엽게 됐는데 왜 현실은 저거야? 너무 무섭게 생기지 않았어? 이거 거의 소닉 아닙니까? 소닉 캐릭터 2D로 그렸을 땐 겁나 귀여웠는데 3D로 보니까 이렇게 된 거 아님? <laughs> 너무 무섭잖아. 설마 다 없어? 다 다친 거야? 저기밖에 없어? 어? 인형이다. 야, 실화냐? 얜 진짜 악마 들린 거 아니야? 얘랑 얘랑 다르게 생겼는데? 어? <laughs> 어, 뭐야? 얘 왜 피 흘리고 있지? 잠깐만, 얘 왜 딸기잼 흘려있냐? 에? 어, 맞아. 가기 싫어. <laughs> 조용히 해. 알고 있어. 이미 저거. 아! 잘못 눌렀어.
들어가면 되나? 가도 되나? 뭔데? 문이 닫혀버렸는데? 고장냈다. 아, 진짜 여러분 고장냈잖아요. 되나봐. 저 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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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가? 파워? 여긴 것 같지 않아, 문이? 맞네? 아, 이게 또 왜 맞냐? 아, 진짜 맞으면 곤란해. 아, 한 번에 맞지 말라고. <laughs> 가기 싫. 아, 지금 마음의 준비 안 됐는데. <laughs> 진짜 리얼 세모였냐? 아, 미치겠네, 이거. 스태프 언니인데 나가도 되나? 아, 꼭 스태프 언니 이런 데 가면은 뭔 일 벌어지던데. 나 스태프 아닌데. 아, 어떡하지? 너무 무서워, 근데. 잠깐만. 아, 가보자. 아, 나 진짜 너무 무서워, 스태프 언니. 야! 야, 밀어! 밀라고! 열어! 아, 내가 직접 문 뚫어야 돼! 나 뚫는다! 어, 안 뚫리는데? 스태프 언니래. 아, 어쩔 수 없다. 난 못 간다, 얘들아. 아, 저 파피 여자친구 같은 애가, 아, 느낌이 살짝 저기 어둠에서 나올 것 같지 않아? 아, 저기 왠지, 아, 저기 전시될 돼 있을 것 같지 않아? 빨간 색깔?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없나? 없나? 나 무서워. 뭔데 이거? 어? 딸기잼과 여러 개의 손바닥 자국. 딸기잼. 여기 건드렸던 친구들은 다 천국 갔나 본데? 딸기잼 너무 많이 묻어있는데? 야! 야! 파워? 오! 멋진 무기를 얻었어. 아, 이게 아까 그 설명했던 그건가 보다. 연결하는 그건가 보다. 뭔데 이게 그래서? 이거 뭐 어떡하라고? 여기 연결하면 돼? 어떻게 하는 거지? 어? 깜짝이야. 밑에 이거 비치는 거 보고 깜짝 놀랐네. 여기 연결하면 되나? 어? 어? 뭐야? 어? 아, 볼에다가 뭔가 연결해야 되나봐? 볼이 그러면, 어? 에? 어? 뭐야 이거 길이가 정해져 있어? 뭐야? 뭐 이상하게 붙어봐? 뭐야 렉걸림. 야, 사물함 뚫어버렸는데? <laughs> 아, 렉은 조금 <laughs> 사물함 뚫었는데. 아, 여기서 이렇게 찍고 여기서 또 여기 하나 이거 찝으라는 거잖아. 그치? 찝어. 그렇지! 봤어? 없어졌어. 야, 소름이야. 어떡해. 아, 제발 나오지 마라. 제발. 제발. 나오지 마. 나오진 않네? 착하네? 다행이다. 아, 나 너무 무서워. 얘 어디 갔냐? 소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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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냐, 얘? 잠깐만. 잠깐, 나 아까 이거 부수지 않았냐? 잠깐만, 나 아까 이거 부수지 않았어? 파워. 설마 내가... 아, 내가 설마 전기에 이어가지고 지금 이제 할 수 있는 거야? 고장냈다가 다시 이제 할 수 있는 거야? 아, 나 너무 무서워. 이거 고치지 말걸. 아, 야. 친구를 만들어준대. 아, 나 무서워. 나 헉! 왼쪽에 무슨 뭐 지렁이 같은 거 뭐 하나 지나가지 않았냐? 아, 아까 그 친구 팔 같은데? 파란색이었던 것 같은데? 아, 어떡하지? 아, 나 너무 무서운데? 아, 쟤 꼬라보고 있어. 어떡해. 아, 무서워. <laughs> 무서워. 아, 저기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아, 나 간다. 나 간다. 나 진짜 간다. 어차피 게임인데 어쩌냐. 뭐가 무섭냐고? 무서운 게 이유가 있어. 나는 지금 맨손이잖아. 근데 저기 앞에 지금 저 친구 지금 망치 들고 있잖아. 딱 보니까 지금 스마일이 지금 널 오면 널 죽여버리겠어 이거 아님? 달려서 갈 거야. 나 진짜 달려서 갈 거임. <laughs> 아, 나 무서워. 아, 어떡하지? <laughs> 칼 달라고. 칼 줘. <laughs> 지옥으로.
무서워. 아, 살았어. 무서워. 아, 제발. 아니, 폐광장인데 누가 피아노 치냐? 뭐야? 나잖아? 아니, 벌이잖아. 나잖아. 뭐야, 근데 머리가 잘렸어. 인형인가? <laughs> 올라가면 있지 않을까? 어우, 맙소사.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나 인형 뽑는다. 귀여운 거, 귀여운 거. 뭐야, 뭐야, 저거야? 저거야? 나 제일 좋은 거 뽑나봐. 원래 인형 뽑기에서 저렇게 네모난 게 제일 좋은 거던데. 나 좋은 건가 봐. 이거 설마 귀신 배달 오는 거 아니겠지? 아, 이런 싸가지 없는 기계. 아, 야, 여기까지 데려다 줘야지. 야! 아니, 왜 밑에도 떨고. 아, 어, 와우. 와우! 뭐야! 빨간손이잖아. 아이. 와우. 근데 사람 들어가지 말라고 표시돼 있는데 나 가도 되나? 오, 됐다. 나이스. 좋아, 좋아. 풀었어. 뭐야, 나 배달된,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뭐야. 아, 약간, 뭔데, 이게? 인형 같은 게 나오나봐요. 아, 야, 너 왜 이렇게 가기 싫냐? 나 간다. 야! 파워가 필요하네요. 계단 있네. 계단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올라갈 때는 멀미나니까 걸어서. 나이스. 좋아. 가자, 가자. 오, 좋아, 좋아. 이렇게?
그렇지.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서 여기서 무시하고 가서 여기서 이렇게 가면 되나? 아, 잠깐만. 무서워. 이렇게 아닌데? 뭐야? 어? 나 아까 뒤에 여기 감기지 않았어? 여기서 이렇게 두 개 같이. 그렇지! 이런 식으로. 제발 떨어지지 말자, 떨어지지 말자. 나이스! <gasps> 드디어. <laughs> 영광의 순간. 야! 내려갈 땐 역시 뛰어내리는 거지. 드디어 했어. Power on! Nice! 누르자. 오! 어? 레버 불 들어왔다. 역시 이거 내리는 거였지. 토끼다, 토끼. 토끼, 토끼. 토끼 몸. 토끼 몸. 꼬리 나오나? 이건 뭐야? 토끼 발, 발. 내 꿀발 인형. 마음에 든다요. 내놔. 내거 내놔. 보고 싶었어. 너가 마침 필요했어. 너가 들어가는 거야? 들어가는 건 아니네. 어! 먹었다. 왠지 이건 것 같다. 맞지? 맞네. 아, 저긴 좀 들어가기 좀 무서운데? 아, 손전등 없어서 너무 어둠이지 않아? 저기 문이 아닌 것 같은데? 좋아, 가보자. 간다. 나 진짜 마음의 준비 됐어? 아, 나 마음의 준비. 잠깐만! 미쳤나봐! 아, 미쳤나봐. 어떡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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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나 칼 없어. 아, 야, 여기 막힘.
아, 먹혔어. 얌얌 되면 어떡하. 그렇다. 겜퀸비는 딸기잼이 됐다고 한다. 이거 다시 가야 돼? 하... 두 번은 안 무섭지. 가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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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탈출구 좀 찾아보고. 잠깐만. 아까 여기 막혔는데? 잠깐만. 탈출구, 탈출구. 여긴 아니고. 여긴 아까 못 지나갔거든? 여기도 막혀있는데? 어디지? 어, 잠깐만. 없잖아? 그냥 죽어야 되나 보다. 여러분 여기까지 할게요. 엔딩 이건가 보네. 잡아먹히는 건가 보네. 야, 탈출구 없는데? 이건가? 어깨가누. <laughs> 야, 이거 엔딩 이거네. <laughs> 야, 잠깐만. 아씨, 무서운데. 아, 어떻게 가야 되지? 야. 아, 잠깐만. 아니야, 이게 제가 나오고 나서 여기가 막혔으니까 제가 나오고 나서 또 탈출구가 생길 수도 있어. 여기일 수도 있어. 여기, 여기. 아니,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야, 여기가 열리는구나. 아, 왜 어두워? 아, 나 어두운 거 싫어해. 아, 나 어두운 거 싫어해. 제발, 제발. 괜찮아, 괜찮아. 난 할 수 있어. 나 못해, 나 못해, 나 못해, 나 못해. 무서워. 나 너무 무서워. 이러다 다 죽는다고. 너무 무서워. 아, 알겠어. 좋아, 알겠어. 자, 안녕. 야, 들어와. 야, 아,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가자. 좋아. 내려가고, 여기서 왼쪽이었나? 왼쪽, 오른쪽 가고, 다시 뒤돌아서. <laughs> 뒤돌아서라고, 뒤돌아서야. <laughs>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왼쪽, 왼쪽. 아, 멍청아! 나는 멍청이야. 똑같은 데서 죽었어. 내려가고, 할 수 있어. 이 정도는 도망가지.
앞으로 이거 한 100번만 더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슝 가서 여기다. 나 태보한 거 맞나봐. <laughs> 아, 여기가 아는 구간이 아니었네. 바로 여긴 것 같아. 이제 여긴 것 같아. 왼쪽에 아까 뭐 있었던 것 같거든? 어, 맞네. 나 되겠다. 어딘지 몰라. 아, 오른쪽이구나. 아, 열려서 다행이다. 아, 역시 왠지 열릴 것 같더라. 여기 왜 이렇게 느리지? 왜 이렇게 느리지? 왜 이렇게 느리지? 왜 이렇게 느리지? 잠깐만. 컨베이어 벨트. 제발, 제발. 들고 당겨줘. 제발. 아, 됐다. 아, 다행이다. 와. 우리 꽃 찾으라 했었잖아. 여기 엔딩인가 보다. 뭐야, 다 막 가라고 하는데? 가라고 하면은 더 가고 싶은 그런 사람의 심리를 이용한. 오, 야, 진짜 귀신 나오기 딱이다. 야, 이거 분위기가 <laughs> 한씩 내려가 봅시다. 오, 여기까지는 안전한 듯? 저 앞에 뭔가 보여요. 빨간 색깔이. 무서워. 점점 가까워질수록 피아노 소리가 커지는데요? 어, 애기방인가? 어? 문이 잠겨있는데? 아, 이거 무거워가지고 안 되나 보다. 누가 조명을 저렇게 빨간 걸로 해놨을까? 가볼게요. 오. 아, 얘가 파피네. 얘가 주인공이구나. 멀리서, 최대한 멀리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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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You opened my case.